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사다난했던 지난해에 미완성으로 끝나버린 이천이십 년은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과거로 흘러가고, 우리 앞에는 무슨 사건이 전개될지 알 수 없는 비밀을 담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 새해에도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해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다 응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영과 육이 풍성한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사가 형통하고 승리하고 성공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잘했다고 칭찬받는 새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이 시간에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이 성장하는 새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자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새해에 이것이 여러분의 가장 큰 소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만 자라면 다른 거 걱정하고 염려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대로 하나님의 복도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간곡히 부탁하기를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과거나 현재나 변함이 없다고 하면 그 믿음은 반드시 무슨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향상이 없다고 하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거나 병든 믿음이거나 잠자는 믿음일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날마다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날마다 달마다 자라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믿음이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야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지으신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도 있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면서 노예로 살았을 때에 그들을 해방시키셔서 홍해를 육지같이 갈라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농사를 짓지 않아도 만나를 내려서 그들을 먹여주셨고, 샘을 파지 않아도 사막에서 샘을 내셔서 그들을 마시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때로 하나님은 태양도 멈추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불순종하신 하는 자를 순, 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찌 하나님이 그 정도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서 죄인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어주시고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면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죄인들을 향해서 돌아와 돌아와 간곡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데, 여러분, 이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올바르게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이 그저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믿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시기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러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을 아시기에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면 이단에 넘어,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새해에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바르게 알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날마다 예배를 가까이 하고 예배 시간에 주시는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아는 데 집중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기도해야 믿음이 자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 가운데 가장 큰 특권은 기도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기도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기도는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자신의 생각이나 수단이나 계획이나 자신의 지식, 지식 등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많이 받으려면 나를 포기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살고 내가 포기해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나를 포기하게 될 때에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지 않고 어떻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그 사랑을 고백하고 많은 대화를 하지 않고 어떻게 교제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낳아주시고 키워주시는 부모님을 여러분들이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부모님에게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부모에게 대화가 끊긴 자식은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시시콜콜 말할 수 있고 그분에게 솔직하게 내 마음의 감정을 다 표현할 수 있는 방법, 바로 그것이 기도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관계의 대화가 끊어지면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대화인 기도가 끊겨진 것은 신앙에 문제가 생긴 것이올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새해에는 될 수 있으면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 시간에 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감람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는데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러 올라가셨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인 예수님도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삶이 늘 기도가 중심이 됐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새해 될 수 있으면 많은 시간을 기도하는데 쓸 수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미국에 벤 카슨이라고 하는 아프리카계 미국인 의사가 있습니다. 이 벤 카슨의 어머니는 소냐 카슨인데 그는 흑인으로 고아로 자라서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열세 살 때 어떤 남자를 만나서 그와 동거를 해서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그 낳은 아이가 벤 카슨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낳고 나서 보니까 자기가 자기하고 함께 동거하던 남자가 유부남이었습니다. 아내가 있는 남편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이 소냐 카슨을 버리고 그 낳은 자식까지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소냐 카슨은 절망 중에 몇 번이나 자살을 하려고 했지만 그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듣고 예수를 구주로 만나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엄마 혼자 힘들게 아들을 키워가는데 아들 벤 카슨이 학교에 가지도 않고 공부도 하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 늘 꼴찌만 도맡아 하게 되었습니다. 열한 살 때에는 친구와 말다툼 끝에 칼로 친구의 배를 찔렀습니다. 그는 학교에서 살인 미수자로 낙인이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 아들을 놓고 절망하지 않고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결국 아들 벤 카슨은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 후로 열심히 공부하여 예일대학교와 미시간대학교 의학부를 수석으로 졸업하게 됩니다. 벤 카슨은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에 세계 최고의 병원인 존 홉킨스 대학 병원의 소아외과 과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세계 최초로 샴 쌍둥이 수술을 성공한 의사가 되었습니다. 샴 쌍둥이는 쌍둥이가 태어나는데 머리가 몸이 붙어서 태어나는 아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은 떨어뜨리는 수술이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머리가 두 개로 합쳐진 그 머리를 분리해내는 수술은 쉽지 않아서 성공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술에 벤 카슨이 성공을 최초로, 세계 최초로 하게 된 것입니다.
미국 언론은 벤 카슨을 기적의 손이라고 호칭을 했습니다. 그는 지금도 수술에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수술한다고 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의 기적의 손은 기도로 만든 것입니다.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고 내가 오늘도 기도하며 수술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내 손을 통해 나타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까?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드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기도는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고, 찾지 않으면 찾을 수 없고, 문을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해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천국의 문을 열게 될 것이고, 기도하는 성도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문을 열기만 하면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그곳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가 기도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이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늘문을 열고 닫을 수만 있다고 하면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무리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의 이 끈을 놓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나님의 베푸시는 넉넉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로 천국문을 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기도는 마음에 평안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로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짐을 대신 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근심 걱정하고 염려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면 공포와 불안과 절망으로 가득 찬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 기도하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꼭 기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방법이요, 또한 그러므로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가수 겸 배우였던 엘비스 프레슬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이십 세기의 세계 문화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는 가수로 음반을 육억 장이나 팔았습니다. 영화도 삼십삼 편에 출연을 해가지고 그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칠 년 사십이 세 젊은 나이에 그는 진통제 오천삼백 알을 칠 개월 동안 계속 먹다가 결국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돈이 있어도 그의 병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명성을 얻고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 잃어버린 평안을 다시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칠 개월 동안 진통제를 먹으면서 버텼고 결국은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성공을 한다 할지라도 평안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사는 삶 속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 속에 평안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평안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시게 될 때에 천사가 찬송하기를 이 땅에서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없으면 진정한 평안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며 살 때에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으로 주께서 점령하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평안의 비결이올시다. 날마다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해에는 더 많은 시간을 기도에 쓸 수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해에는 특별히 이 새벽 시간을 귀하게 여기며 새벽 제단을 쌓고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려면 주 앞에 더욱더 충성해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신축년이라고 합니다.
이 신축년은 흰 소의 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소라고 하는 동물은 주인에게 충성하는 동물입니다. 살았을 때에는 주인이 지키는 일 다 하다가 그는 마지막에 자기의 살도 뼈도 그리고 가죽까지도 다 주인에 주고 떠나는 그 동물이 소입니다. 여러분, 이 신축년에 우리가 주님 앞에 소처럼 삽시다. 그러면 충성했다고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그 순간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맡은 자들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사명자는 충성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면 구원을 받지만 주 앞에 상 받으려면 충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일 차 목표는 구원을 받는 것이지만 이보다 더 고상한 목표는 주 앞에 가서 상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은 주님을 위해 충성해야지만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충성하려면 우리의 시간을 바쳐야 합니다. 물질을 바쳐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까지도 바쳐야 충성할 수 있습니다. 이 새해에는 여러분의 믿음이 충성하는 데까지 자랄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희망보다는 절망이 더 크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환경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고 하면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우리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해서 능히 이 절망적인 환경을 극복하시고 참으로 행복하게 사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육신의 삶이 어떻든지 우리의 영이 잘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고 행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새해에 우리 육신의 계획을 세우고 육신적으로 성공하는 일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영이 잘 되는 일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일입니다. 이 새해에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달마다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이 새해에 하나님의 주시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